안녕하십니까. 현안 읽어주는 남자 박주민입니다. 오늘은 남북정상회담 그리고 한미정상회담의 성과와 가짜뉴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번 평양에서 열린 남북정상회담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교착 상태에 있었던 미북 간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계기가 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성과를 가지고 있죠. 이어진 한미정상회담 역시 북한과 나눴던 이야기라든지 여러 정보들을 제공함으로써 미국과 북한이 다시 대화에 나설 수 있도록 만드는 큰 성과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과를 제대로 알리기보다는 가짜 뉴스를 생성하면서 이 성과를 폄훼하는 경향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요, 문재인 대통령님이 평양에 도착했을 때 사열대에 올랐을 때 방향을 잠시 못 잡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그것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님이 치매에 걸렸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유튜브 영상도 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짜 뉴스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제공이 되고 있고, 내용을 사실이라고 믿으시는 분들도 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요즘에 이렇게 유튜브를 중심으로 가짜뉴스가 많이 공급이 될까요? 우선 유튜브라는 이 플랫폼이 최근에 국내 이용자 1위의 SNS 플랫폼이 됐다라는 측면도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유튜브 이용 시간이 3배가량 늘어나면서 상대적으로 다른 앱의 경우에는 그 사용 시간이 현저히 줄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또 유튜브는요, 한번 어떤 영상을 보면은 그 영상과 비슷한 내용의 영상을 계속해서 추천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어떤 영상을 보고 이거 재밌네 또는 볼만하다라고 느낀 분에게는 계속해서 비슷한 성향의 영상이 노출되도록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사람들이 한 방향의 영상에 계속 노출이 되면서 확증 편향이 생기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짜뉴스 공급의 온상이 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수 성향의 구독자 수 상위 40개 채널 중에 70%, 그러니까 28군데 정도가 가짜뉴스를 다룬 바가 있다라는 최근에 보도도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유튜브 이용자의 34%, 3명 중에 1명꼴로 가짜뉴스가 담긴 동영상을 보거나 전달을 받은 경험이 있다라는 조사 결과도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사례를 먼저 좀 살펴보겠는데요. 독일의 경우에는 지난해 9월 총선에서 메르켈을 흠집내는 가짜뉴스가 활개를 쳤는데요. 소셜미디어 업체가 가짜뉴스나 혐오 발언을 담은 게시글을 인지한 지 24시간 안에 삭제하지 않으면 최고 640억 원까지 벌금을 물릴 수 있는 그런 법 제도를 가지고 있고요. 프랑스의 경우에도 지난해 대선 기간에 마크롱 대통령을 둘러싸고 동성애자다 또는 해외 비밀 계좌를 보유하고 있다 등 많은 가짜뉴스가 유포된 바가 있었는데요. 신년 기자회견에서 마크롱 대통령은 가짜뉴스를 막을 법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어떻게 할 것이냐? 당내 가짜뉴스 대책단을 설치해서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에 대한 모니터링단 만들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가짜뉴스 고발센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모니터링하고 감독한 뒤에 가짜뉴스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가짜뉴스 대책단으로 보내게 되는 그런 시스템도 구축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가짜뉴스 대책단 내부에는요, 팩트체크하는 전문가들을 기용해서 팩트체크도 하고 여러 가지 대응 방안도 고민하는 그런 시스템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짜뉴스 대책단의 책임자로 박광온 최고위원을 저희들이 선임했습니다. 그리고 박광온 최고위원이 대표 발의해서 가짜정보 유통 방지에 관한 법률안도 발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끝으로 저희들이 가짜뉴스의 전달 창구가 되고 있는 유튜브에 대해서 수동적으로 대응하지만 않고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민주당의 유튜브 채널을 활성화하기 위한 체계도 꾸릴 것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의원실들이 콘텐츠를 제공하기도 하고요. 공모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당원분들로부터 양질의 동영상 콘텐츠를 받으려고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당 차원에서도 독자적인 인력을 채용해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도 그런 의미에서, 그런 차원에서 제작된 영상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